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덤벼라 285명의 적들아 시작합니다. 제가 저번 영상 때 10-11 여기 실수로 깨버렸죠? 다시 깨도록 하겠습니다. 녹색 사람이거든요. 얘는 3방인가 4방에 죽어요. 이제 마지막 한 대 남았습니다. 끝. <laughs> 너무 쉽고 너무 쉬워버리고. 네, 끝났어요. 벌써 끝났어요. 벌써. <laughs> 벌써 끝났다. 와우. 오늘은 좀 쉽게 끝났네요. 녹색 사람 리벤지죠? 녹색 사람 리벤지고, 녹색 사람 2차전인가? 녹색 사람과의? 맞겠지? 맞네. 녹색 사람과의 2차전 갔습니다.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 그냥 펀치로도 끝나거든요. 끝. 어차피 얘는 특수기 안 줘요. 얘는 특수기 안 주고, 이제 이 마지막 스테이지. 야, 드디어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검은악어였습니다. 10-11 녹색사람과의 2차전 녹색사람 리벤지죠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검은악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 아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바꿨거든요. 그냥 여기 상단바 이렇게 내리지 말고 이렇게 안 내리고 그냥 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건 또 왜 이렇게 돼 있니? 화면 녹화 좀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검은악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